어, 오늘은 그 전에 가슴 성형수술하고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Q and A 하려고 영상 켰고요. 지금 저는 이제 이 주차, 이제 수술한 지 이 주차 들어갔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안정된 상태예요. 멍붓기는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초반에는 심해지다가 이 주 가까이 되니까 많이 사라졌고요. 제가 자가지방을 선택했던 건 어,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다라고 해서 했던 거였는데 다행히 제가 일을 쉬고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일을 할 순 없어요, 보니까. 어, 엄청 튼튼하신 분이라면 가능할 텐데 이게 그냥 가슴 수술이 아니고 가슴 수술이랑 지방흡입을 같이 했기 때문에 좀 그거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이게 아무래도 지방을 넣은 거라서 붓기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빠지고 더 안 빠지더라고요. 지금 이 주차인데 지금 밑둘레가 칠십이? 팔십팔? 저는 일단 만족을 하고 뭐 육 개월 후에 뭐 육 개월 후에 추후에 보고서 더 하고 싶게 되면 이 차 수술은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이제 가슴, 이제 가슴은 자연스럽게 말랑말랑해졌고요. 지방을 처음에 넣으니까 좀 단단하더라고요, 가슴이. 근데 이게 딱 한 일주일에서 열흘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 보이시나요? 허벅지가 많이 가늘어졌어요. 이 안쪽을 아무래도 지방을 뺐다 보니까 이 안쪽을 아무래도 지방을 뺐다 보니까 여기가 많이 들어갔어요. 뒤에 아직 멍이 좀 남아있거든요. 맞고 여기 옆에도 이 정도? 지금 많이 가라앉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게 좀 안타까운 일이 어, 영상을 올릴 때 뭐 병원명이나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끔 하면은 안 된대요. 그게 뭐 의료법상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사가 아닌 사람이 병원을 홍보할 수가 없다고 해서 만약에 지금 전 영상들에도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댓글 달아드리면 바로 좋아요 누르시면 삭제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다른 거는 그런데 비용 문제나 아니면은 병원 문제는 어, 따로 인스타 디엠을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은 따로 달아드릴게요. 왜냐면 저는 이걸 홍보 목적이 아니고 저는 지인 통해서 갔기 때문에 그냥 후, 이게 후기만 남겨드리는 거라서. 총 씨씨는 보통 이백에서 이백오십 씨씨 넣는데 저는 가슴 방이 좀 커서 이백구십 씨씨 넣었고요. 이백구십 씨씨 넣었고, 그리고 피알피? 피알피가 뭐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피알피랑 부유방까지 했고요. 부유방은 보통 백만 원 정도 드는데 수술할 때 같이 하면은 오십만 원에 해주셔서 같이 했고요. 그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생착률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부유방 제거해서 팔이, 팔 있는 데가 여기 접히는 게 없어졌어요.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저는 자가지방을 해서 허벅지도 얇아지고 아주 만족스러워요. 어, 이제 가슴 후기는 이 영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